어떤 웃긴 짤 같은 걸 보면은 이렇게 빵 터지는 거예요. 저도 모르게 막 엄청 우울했는데. 그리고 이렇게 친구들이랑 떠들고 막 웃다가도 갑자기 혼자 이렇게 다운되고. 근데 원래는 그러면 안 되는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이걸 보고서 아 맞아, 이런 거는 다 한꺼번에 공존할 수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고 나니까 많이 편해서 내 아픔을 비교하지 말라고. 그때 제가 딱 들었던 생각이, 저는 너만 힘들어? 다들 힘들어. 사는 건 다 힘든 거야 라는 말이 되게 익숙했던 사람이에요. 그 말을 들으니까 아, 이거는 나만 아는 고통이구나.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, 내 마음 안을 들여다보지 않는 이상 아무도 알 수 없으니까 비교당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구나. 내가 힘들면 힘든 거고 우울하면 우울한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. 매우 부정적이었을 때는. 나는 어차피 계속 이렇게 살아갈 거고 그러면 그다지 의미도 없는데, 근데 상태가 좋아지면은 세상이 좀 다시 선명해지고 이런 것들이 보이고 어제보다 안 좋았던 때보다 조금 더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있게 되고, 진짜 소중한 사람이 있잖아요. 나랑 마음을 나누는 그게 한 명일지라도. 근데 그 사람이 내 앞에 있으면 나는 이 사람을 믿을 수 있거든요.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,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믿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사람만 내 진짜 눈앞에 있는 사람의 프롤로그에도 썼지만 저랑 비슷한 사람을 너무 찾고 싶었어요. 그래서 여기 저와 비슷한 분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마음처럼 오늘도 제 얘기가 누군가한테는 좀 위로로 가닿았으면 좋겠고, 뭐 이 코로나가 끝나지 않아서 다 힘들게 마스크 끼고 이렇게 위험한 상황에서도 와주시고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.